안녕하세요. K프로젝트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nRF24101에 대한 구동 질의가 올라왔습니다. nRF24101은 처음 사용하시는 경우에 구동이 잘 되지 않아 질문이 많고 포기를 많이 하시는 모듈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이유는 전원부의 문제이며 nRF24101 모듈이 3.3V의 전압을 사용하며 아두이노에서 공급할 수 있는 3.3V의 전압 용량이 충분치 않아 발생하는 오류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아두이노와 nRF24101 모듈을 직접 연결하기보다는 전용 아답터를 사용하여 연결할 것을 추천합니다. 아답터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전원부에 100마이크로패럿 정도의 capacitor를 연결하여 해결할 수도 있지만 보다 안정적인 전용 아답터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듈을 구동하기 위해서는 아래와 같이 회로를 연결합니다. nRF24101은 SPI 통신을 사용하므로 SPI 핀에 연결을 해야 합니다. 아두이노 우노와 아두이노 메가의 경우 SPI 통신 핀이 다르므로 모델에 맞도록 연결을 하여 줍니다. 여기서는 아두이노 우노 1개와 아두이노 메가 1개를 사용하였으나 우노 2개 혹은 메가 2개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회로 연결이 완료되면 nRF24101 모듈을 사용하기 위해서 RF24 라이브러리를 설치합니다. 설치된 RF24 라이브러리의 기본 예제를 엽니다. 아두이노 1개를 USB에 연결합니다. 아두이노 보드, 포트 등을 선택하고 소스 코드를 업로드합니다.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한 개 더 실행하고 동일한 예제를 열어줍니다. 나머지 아두이노에 USB를 연결하고 아두이노 보드 및 포트를 선택 후 업로드를 합니다. 각각의 serial 모니터를 켜고 통신 속도를 115,200으로 설정합니다. 각각의 serial 모니터의 모듈의 번호를 물어봅니다. 하나는 0번을 다른 하나는 1번을 입력합니다. 초기 실행 시 두 개의 모듈은 모두 수신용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둘 중에 한 개의 모듈에 T를 입력하여 송신 모드로 변경을 하면 두 개의 모듈이 통신을 시작합니다. Serial 모니터에 R을 입력하면 모듈을 수신 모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간단하게 샘플 코드를 이용하여 모듈의 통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 예제의 경우 모듈의 출력이 최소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전력 부족의 문제는 없어질 수 있지만 통신거리가 짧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가 완료되어 정상 작동이 확인된 후에는 출력을 올려주면 장거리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